자, 한다. 예술과 과학에서 좀 쉬운 소재 같습니다. Aesthetic, 미학. 여기까지는 이런 간단함의 미학이 꼭 이렇게 꼭 이렇게 표현을 해. 짜증나게 그냥 간단성이 이렇게만 써줘도 되는데, 그지? 이런 간단성이 또는 간결성이 이렇게 할까? 용이롭게 합니다. 정확한 소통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죠? 간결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또한 예술이나 과학이나 상당히 systematic하다. 체계적이다. 무슨 소리지? 갑자기 체계적이다. 그렇게 하면 정확한 전달을 한다 이거잖아. 간결하게. 그 말 또 하고 있는 거지. 알겠어요? 음. 비록 사람들이 믿지만 내용 반대 예술이이다라고 by definition 정의적으로 와일드하다. 즉 체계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또 직관적인 거야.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while 또 껴들었어. 반면 과학이 수동이야. 방법론적으로 disciplined 되어져 있다. 무슨 소리야? 방법론적으로 설명된다 이러면 되지. 학문이니까 어차피. 그지? 그러니까 예술은 그래 뭐야 뭐 좀 직관적이고 과학은 좀 뭔가 체계적으로 되어져 있어. 오케이? 이렇게 하지만 있다. 많은 증거가 있다. 어떤 증거냐? 얘를 꾸며주는 거야. 제안하는. 뭘 제안하냐? 예술이 만들어집니다. 예술도 어떻게 된다고 해야 돼? 그치? 방법론적으로 또는 체계적으로. 둘 다 아까 체계가 있다라고 첫, 문- 두 번째 문장에서 얘기했잖아. 알겠죠? 그죠? 오케이. 자, 그리고 대시 또 걸리는 거지. 뭐라고 제안하느냐? 틀과 형태, 즉 체계가 허락한다. 이런 예술의 창의성이 흐를 수 있게 한다 이거라고. 이해됐어요? 예술의 창의성 이렇게 이해해야지. 자, 그 증거 중에 있는 설명하는 말을 읽어보면, 자, 뭘 포함하면서 예술가들 이야기하는, 뭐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그들 자신의 예술하는 방식, 이런 걸 포함해서. 됐죠? 자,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예술도 뭐다 체계적이다 이 얘기 하는 거야 그냥. 알겠죠? 그죠? 자, 뭐 대신에 인 것 대신에 liberating 자유롭게 되는 것 대신에 갑자기 자유? 창의성을 자유롭게 발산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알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것 대신에 자유. 어떤 자유? 한계가 없는, 그 한계가 없는다는 건 뭐지? 체계가 안 잡혀있다 이거라고. 그렇게 이해를 해야지. 앞말을 따라가라 그랬잖아. 알겠지, 그지? 뭔가 체계가 없는 이런 자유가 인데 paralyzing, 마비한다. 얼어붙어서 옴짝달짝 못한다. 다시 말하면 창의성을 발휘하지 못한다. 이해되겠지? 조심해. 이거 마치 아이고 뭐로 봐야 돼? 이거 능동의 형용사로 그냥 봐야 되지. 이해돼? 오케이. 자, 왜 그러냐? 이런 프레임워크, 다시 말하면 뭐지? 체계성? 맞아? 이런 게 없다면 우리가 end 결국 뭐 하니까? 진공 상태가 돼버리니까 창의성을 발휘하지 못한다. 됐어? 자, 어떤 진공 상태냐? 우리의 행위들이 발생하지 못하는, 반응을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창의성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다 이거라고. 그러니까 창의성이란 우리 과학하고 예술하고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학은 보통 뭔가 체계적이게 잡혀 있는 것이고 예술 같은 경우는 직관적인 거 아니냐, 아니면 와일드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술도 체계가 있는 것이다. 알겠지? 그지? 그런 틀이라는 게 있는 것이다. 그런 틀이 있어야지만 거기에서 창의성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 오케이. 자, 이 사람이 put 놨대. 설명 put에서 말하다야. 한 번에 가야 되네. 말한 것처럼 여러 번 룰, 이런 게임의 룰이 창의성 얘기하는 겁니다. 뭐다? 아, 게임을 저기네. 책의 프레임을 얘기하는 거지. 맞아. 틀을 얘기하는 거지. 틀, 룰이니까. 룰이라고 했으니까. 전제 조건이다. Prerequisite이다. 뭐에? 예술가들의 이런 창의성 발휘를 하는 자유에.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이런 룰이라는 것이 제공합니다. 단단한 어떤 구조를 제공합니다. Solid한, 가능하게 하는 오형식 동사. 이런 예술가들이 may use 뭐 활용할 수 있도록. 됐지? 말이 선물이지 이건 자유라고 하면 되고 창의성, 창의성이라 해도 좋고 어떤 기회의 선물을 사용할 수 있는 창의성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리고 잘해야 되네. 병렬이 좀 특이하지. 어디서 걸린 거지? 여기서 걸린 거야. 이렇게. 얘 주격이지? 맞아? 물론 얘를 이렇게 써도 돼. which로 쓸 수도 있어. 뒤에다가 뭐 갖다 붙이면, in 갖다 붙이면, 그지? 관계대명사랑 관계대명사랑 걸린 거라고. 알겠어? 표시 잘해놓고. 또 어떤 구조, 이 구조에서 이런 세상의 한 부분이 이게 집이 전시가 되어질 수 있다. 표현될 수 있다. 이 소리지. 맞아? 이렇게. 뭐로?
혼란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다시 말하면 체계적인 방식으로. 이해됐지? 자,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만들어내기 위해서 아름다움을, 창의성 만들어내기 위해서 예술가들이 restrict, 제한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됐지, 그지? 어떤 한계나 틀, 체계 이런 게 있어야지만 거기서 예술성이 튀어나온다. 창의성이 튀어나온다. 알겠죠, 그죠?